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동안 사실 뭐 산 게 없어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뭐 맛집 돌아다니면서 의식주 중에 식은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은데, 겨울도 오고 해서 이번에는 의를 한번 해결해볼까 해서 겨울나기에 필요한, 어, 외투와 신발을 구매했는데요. 바로 짠! 이 MMGL 숏패딩과 그리고 으찌야! 발렌시아가 트리플S 화이트 색상 운동화를 구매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숏패딩과 트리플S 개봉기 시작합니다. 네, 먼저 이 MMGL 숏패딩은요. 자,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짠! 아무것도 없죠? <laughs> 사실 제가 이거 좀 자세한 후기 알려드리려고 한 이틀 동안 입고 다녔어요. 어, 제가 이틀 동안 입고 다닌 결과 이 숏패딩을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가성비 대비 나쁘지 않다 이거였거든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건데요. 색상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솔직히 색깔 보고 구매했거든요. 제가 그레이 컬러 패딩을 찾고 있었는데 되게 뭔가 흔한 그레이가 아니라 오묘한 색깔을 가진 그레이 색상이어가지고 진짜 한눈에 뭐 딱 반해가지고 구매했어요. 보시면은 사이즈는 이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사이즈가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여성분들은 주로 이, 삼 입는 것 같고 남성분들은 주로 삼, 사 이렇게 입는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까요? 입어보겠습니다. 오. 네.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laughs> 저는 이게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구매했는데 아빠가 저 이거 딱 보더니 입은 거 보더니 북한 군인 같다고. <laughs> 뭐 사람마다 보는 눈은 다르니까. 솔직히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막 두꺼워 보이진 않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따뜻하더라고요. 구성을 보시면 여기 이거 덕다운이고 구성이 팔십 대 팔십 대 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솜털과 깃털 비율이 팔십 대 이십이다 이거고, 그 다음에 필파워가 육백. 그러면은 되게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두 번째 언박싱, 발렌시아가 트리플S 화이트입니다. 제가 사실 솔직히 이거 맨 처음에 나왔을 때 보고 저거 왜 사지? 막 욕하고 다녔거든요. <laughs> 왜냐면 그때는 진짜 이거 안 이뻐 보였어요, 이게. 그런 찰나에 제가 지하철에서 어떤 분이 이거를 신고 있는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꽂혔어요, 한 번에. 그래서 샀어요. <laughs> 내 자신에게, 올해 수고한 내 자신에게 선물을 주고자 <laughs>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언박싱이에요. 안 열어봤거든요. 자, 이렇게 더스트 백 들어있고요. 짠! 입장하십니다. 어, 따다당 따다당 따다당. 화이트 색상 옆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사이즈, 저 삼십오 사이즈예요. 저는 이백이십이나 이백삼십 신어요, 운동화. 그래서 제일 작은 삼십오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옆. 근데 이게 트리플 S가 확실히 사이즈가 작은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은 끈으로 블랙 끈이 들어있네요. 한번 신어볼까요? 오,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짠! 어, 안 보이지? 어때요? 어때요? 귀엽지 않아요? 갑자기 막 발 들이밀어서 너무 죄송해요. <laughs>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생-, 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무거워요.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가? 안 무겁고, 착용감. 키가 되게 커지네요. 발이 이만큼, 이만큼 떠있는데? 그리고 어, 착용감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데요? 응. 이거 솔직히 트리플 S 끝물이라고 저 이거 산다고 하니까 막 왜 사냐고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이쁜 걸 어떡해요? 이쁜 게, 이쁜데 유행이 중요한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의 올해 겨울은 따뜻할 것 같아요.